베풀 줄 안다, 배려할 줄 안다.
인간관계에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
그냥 보면은 아, 이 사람 진짜 사랑받고 자랐다 이런 느낌 드는 사람들 있잖아요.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?
해맑다? 그냥 세상 고민 없을 것 같은 그런 표정? 그냥 딱 봤을 때 사람이 뭔가 해맑고 그냥 왜 흔히 때타지 않는 이라고 표현한 것처럼
순수한 느낌.
순수하고 그런 사람?
나는 그 눈치를 보는 게 아니라 배려를 잘하는 사람들이 사랑받고 자랐다고 생각해요.
음...
<clears throat> 이게 우리가 당연히 생각하는 것들 있잖아요. 이게 너무나 당연해서 굳이 얘기를 하진 않지만 뭐 예를 들어서 문을 잡아준다든지 이런 사소한 것들에서도 티가 나는 것 같아요.
사랑 많이 받았으니까 베풀 줄 알지 않을까요? 이거를 뭐 어떻게 할 줄 안다가 아니라 그냥 자기가 받아왔던 사랑이 자연스럽게 태도에 묻어나는 거죠.
예를 들면
글쎄요, 전 사랑받고 자란 타입이 아니라서 모르겠네.
왜 그렇게 생각해요?
그 딱히 그런 느낌 받아본 적이 없어.
그런 얘기 들어본 적도 없고?
네. 왜요? <laughs> 뭐지? 이 측은한 눈빛?
근데 김대리 아빠랑 에피소드 같은 거 들어보면 되게 그런 느낌 들던데?
근데 그거랑 사랑받은 거랑 다른 것 같아요. 별개인 것 같은데.
그럼 김대리가 생각하는 사랑받은 사람, 사랑받고 자란 사람, 그냥 해맑다, 순수하다 이게 다예요? 베풀 줄 안다, 배려할 줄 안다?
인간관계에 여유가 있는 것 같아요.
아, 너무 폐쇄적이거나 이렇게 남들을 대할 때 벽을 치고 대하는 게 아니라 약간 개방적인 느낌?
음. 네네.
누구랑이랑도 잘 섞이고
그 인간관계에 있어서 음, 딱히 문제 없이 그냥 원활한 관계를 맺는 사람들은 아무래도 그런 가족 간의 관계에 있어서도 트러블 없이 잘 지냈을 것 같은 느낌. 실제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가족에서 영향이 많을 거 아니에요?
어,
뭐 인간관계라는 게 어른이 돼서 길러지는 사람도 있지만 그냥 어릴 때 생각해보면
자연스럽게 학습돼서 내 것이 되어버린 뭔가 진취적이고 자신감 있는 사람들인 것 같아요.
음.
그러니까 집에서 뭔가 우쭈쭈 해주는 느낌이라서 아, 난 뭐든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베이스로 갖고 있는 그런 느낌?
음.
그리고 도전하는데 뭔가 주저함이 없는? 설사 내가 실패한다 해도 나를 백업해줄 사람들이 있고 내가 무언가 실패를 했을 때 책망하기보다 다독여줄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냥 주저없이 도전할 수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또 나이가 발목을 잡으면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어쨌든 뭔가 주저없는 느낌? 대신에 그렇다 해서 막 너무 경거망동하거나 남을 배려하지 않는 게 아니라 타인에게 해를 끼치지 않으면서 자기가 하고 싶은 걸 하는 느낌.
또 이게 되게 긍정적일 것 같아요.
응, 응. 그래서 연애 상대로도 솔직히 이렇게 사랑받고 자란 사람을 만났을 때 훨씬 편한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
뭐 매사에 긍정적이고 진취적이고 뭐 그런 사람이 좋죠.
음, 배려가 몸에 배어 있고 이게 남자 여자 성별을 떠나서 그냥 사랑받고 자란 사람들이 연애도 뭔가 건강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연애뿐만 아니라 모든 인간관계, 사회생활에 있어서. 근데 이거 쓸 수 있을까요?
음.